Biohazard seven.
에, 에, 여기가 어디요? 아니, 그보다도 아니, 씨발, 싫어니 똥놈의 새끼들. 씨발, 뭐, 뭐 반동이다! 전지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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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건초 이미 무엇입니까? 아, 씨발, 뭐야! 아! 이거 큰일 났구만. 아! 나 좀 살려주십시오. 아! 아유, 아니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 똥놈의 새끼들 모두가 집도 아니고 안비들이야. 아! 이 병신 새끼. 중앙! 내가 죽는다고요. 내가 죽는다고요.
아니, 미션이 아니, 미 병신이. 에휴, 뭐요? 여기는 그야말로 저놈들의 소문입니다.
야 임마! 난 조명옥이야!
이게 무슨 소리야?
야 임마! 난 조명옥이야!
이게 무슨 소리야?
난 조명옥이야!
아니, 이 새끼다!
뭐야? 너 정말 못 보고 싶어!
이 병신!
나도 출동한다!
아니, 무슨
다 뒤지라고 싶어!
중앙! 왜들 그러시오 도대체?
야 임마! 웬 말이 그렇게 많아? 너 정말 못 보고 싶어!
이미 씨발 이 새끼
뭐요? 당장 못 보고 싶어!
이 새끼 중앙!
너 신변은 놈아냐?
다시는 안 하게! 이 병신! 아이, 고요.
중앙! 야 임마! 웬 말이 그렇게 많아?
에휴, 무슨다고요? 에휴, 이거 큰일 났구만.
본인 심영주
시다고요. 아, 이 씨발
중앙!
아유, 아이, 구멍이다. 나 좀 살려주시오. 아이, 이러는 좀 살려. 에휴, 아이, 구멍 드리겠습니다.
나도 출동한다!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아니, 무슨 이 이 새끼
다 뒤지란 말이야!
다 뒤져!
이 씨발 놈의 새끼.
다 뭐! 뒤지란 말이야, 다 뒤져!
죽여드리겠습니다.
당장 못 보세 마! 다 뒤져!
이 씨발. 이, 이 병신 새끼. 이 병신.
It's over. I made it.